이야, 웬일이야.
경치 좋다. 저 단풍 봐봐봐.
가슴이 뻥 뚫리네요, 정말.
안녕하세요. 또 햇빛이 이제 넘어가는데 추우니까 먼저 들어가 계세요. 수고하십니다. 물이 뭐 이쪽으로 흘러내려가라고 하는 거예요?
여기 해놓고 하루 쌓여가지고.
엄청 바쁘신가 봐요.
허리가 아프시가 약도 타야 되고, 응? 무겁겠다. 제가 들어드릴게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수시로 가다 이제 돌아보고 할머니들이 잘 있는가 못 있는가 그것도 감시하고.
감시하고.
<laughs> 감시하고.
야, 동네 일은 다 맡아시는구나.
73세시라고요? 완전 청년이시네, 근데.
있는 그대로.
인기녀예요, 인싸.
잠을 많이 못 자고 많이 지치고 피로했고 일도 많았고 그랬었으니까. 바쁘게 사니까 나를 돌볼 시간이 없었어요.
그때 오영실 씨처럼 진짜 바쁜 거 있잖아요.
그러게요. 무슨 일을 바쁘셨을까?
그래서 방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주말 되면 이제 주문이 많이 돌아요. 그러면 이제 새벽 3시 반 뭐 한 4시까지는 방간에 일단 나가야 돼요. 계속 일하고 저녁 9시나 집 오면 거의 한 10시쯤 돼요. 저녁 먹고 씻고 뭐 하다 보면 12시 되거든요. 그렇게 산 세월이 한 15년 넘게 살았어요. 네. 약 한 20년 가까이 그렇게 살았어요. 한 10년쯤 지났을 거예요. 예. 왼쪽에 막 두들두들하게 나길래 이 뭐 피부병인가 싶어서 피부과에 갔더니 예, 대상포진이라 해가. 그러다 보니까 한 10년 차 좀 지나고 갑상샘이 왔었어요.
면역력 떨어졌을 때 생길 수 있는 병은 지금 다 걸리신 거네요.
그러니까.
막 이리저리 뒤척거리고 어디 아픈 데는 없는데 몸이 무거워서 잘 못 일어나겠더라고. 그래가 한참 뒤적거리다가 일나가 이제 움직이면 또 덜한데 누구다 가면 일나기가 그렇게 힘들더라고. 17년도 1월 달인데 건강검진 이제 뭐 국가에서 허락하는 것 외에 좀 더 이제 상세히 보고 싶다 해갖고 검진을 해보니까
아, 무섭다. 결과.
2년 후에 제가 이제 췌장암이 이제 발견이 돼갖고.
췌장암?
아, 저 제일 위험한 암이잖아요.
발견도 늦잖아요. 그래서 어렵기로 유명한 암이고.
제일 피하고 싶은 암 중 하나인데.
그럼 선생님, 이게 암이 돼서 오는 피로랑 일반 피로랑 좀 차이는 있습니까?
네, 보통 일반 피로 같으면은 빨리 회복이 되고 조금만 더 먹거나 아니면 조금만 쉬면 금방 회복이 되는데 암은 좀 다른 이유가 암이 계속해서 염증을 만들고 우리가 써야 될 에너지 자체를 또 암세포가 가져가기 때문에 굉장히 만성 피로가 될 수 있고 암으로 인한 피로는 좀 장기간 지속된다, 그리고 통증이 좀 동반된다, 그리고 소화장애나 이런 특별한 증상들이 뭐 먹은 것도 없는데 이유 없이도 자꾸 계속 반복된다, 이럴 때는 또 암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췌장암 진단을 받고 나서 자녀분들은 좀 어떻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?
안 알려서요.
왜?
남매가 있는데 안 알리고 싶어서요. 내가 아프다는 걸 다 치료하고 항암 주사 다 끝나고 그래가 이제 사실은 그랬다 이러니까 막 딸이 엄마 그럴 때 알리지 자식이 왜 필요하냐면서 우리 얼마든지 지금 잘 살고 있다고 좀 알리지 안 알리노 너한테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았다고. 시골에 와가 살고 농사 짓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힐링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래 6개월 동안 항암 주사 맞아라 했는데 뭐 5개월 만에 그만해도 되겠다고 하시더라고요.
췌장암인데?
와, 어떻게 하셨길래?
완치가 진짜 힘들지 않아요?
우와. 너무 희망적이네요.
진짜 살린 비결이 뭘까?
장독대?
장독대박.
와.
간장인데 요거 6년 된 거예요. 간장이 굉장히 진합니다. 진간장만큼 진하다 이게.
야, 이거 맛있겠다.
와, 맛보고 싶다.
이거 막 달잖아요, 이거는.
그러니까 저 진짜.
된장. 발효를 직접 또 이렇게 하셔가지고.
요거는 올린 지 3년째 나네요. 황토방에서 매주를 떼어갖고 그래가 된장을 담아갖고 이러면 건강도 좋고 하니까 이렇게 번거롭고 귀찮아도 만들어 먹는 거예요.
장까지 다 담궈서 직접 이렇게 해서 드시는 거 보네.
대단하시다.
근데 자기가 직접 만들어서 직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어디 가시는 거지? 일바지를 입고, 밭이다, 밭.
이야.
아.
제 건강을 지켜주는 보물창고예요. 이게. 예, 예. 여름에는 굉장히 가지수가 많았는데 지금은 월동 준비를 해야 되니까 김장, 무하고 배추만 있어요.
배추 실하다.
와, 무다, 무.
와.
무 실한 거 봐.
배추, 무.
색깔 봐. 와.
여기 좀 크고 알이 많이 차고 맛있을 것 같아요.
저 배추 봐요.
배추가 거의 상반신만 해.
배추 대박이야.
야, 저 소리 봐. 저 아삭아삭 소리.
아삭, 아삭.
와, 저건 아니 그냥 쌍추, 그 쌈만 싸 먹어도 된장에.
네, 그럼요, 맛있죠.
와, 저 쏙쏙.
저 겉절이만 막 해도.
이 이불로 넉가까지 몇 개 달아놨어요. 이게 썰이 맞고 찬바람 맞으면 더 약간 시들어진데 더 단맛도 나고 맛있거든요. 약을 안 치고 비료도 아예 안 줘요. 퇴비만 1년에 한 번 딱 주면 그걸로 끝이거든요. 본인이 직접 심었으니까 그거만큼 더 뭐 확실한 건 없죠. 그거 먹었는 그거 덕택에 정말 건강을 빨리 회복했어요.
야, 건강을 되찾은 이유가 있나 봐요.
맞다, 맞다, 맞다. 깜빡이 아프다.
왜? 뭔 일이야? 또 뭐 찾으러 가셔?
비법 중에 비법을 챙겨야 되는데 깜빡이 아팠어요. 이게 진짜 제 비법이에요. 이거 먼저 한번 보세요.
좀 뭐 말리고 계신데.
저게 뭐예요?
이게 뭐 말리는 게 뭐지? 이건 뭐냐?
버섯?
한약재처럼 생겼네.
표고버섯 아닌가?
버섯인 것 같기도 하고 시커먼 게.
표고버섯.
이게 제 비법인 가지 말린 거예요.
아, 가지 말린 거라고?
아, 가지.
아, 저거 가지예요?
가지가 암 환자한테 참 좋거든요. 그래서 가지를 심어요. 밭에 심어서 이렇게 말려서 저장해 놓고 1년 내내 먹어요.
이렇게 태양이 말려서 1년 내에 먹을 수 있는 저희의 비법입니다. 건강 비법. 지금도 꼭 하루에 한 끼는 예, 가지를 넣은 요리를 해 먹고 있어요.
저게 기계에서 말린 거하고 비교가 되겠습니까? 햇빛을 받아가지고 비타민 D가 얼마나 많겠어요.
야, 가지를 이렇게 불려서.
된장 가지찜 만들 거예요. 소스만 잘 만들면 되게 하기 쉬워요, 이건 요리는.
소스.
어.
아, 된장으로.
맛있겠다.
와.
맛도 있지만은 예, 내가 농사지은 거 해먹으니까 뿌듯하다. 예, 뿌듯하고 행복감, 네, 그런 게 있어요.
좀 불편하진 않으세요? 그렇게 먹으면?
이거 건강을 되찾은 음식인데 조금 불편하다고 이 좋은 음식을 마다할 이유가 없어요.
야, 가지 사랑이 어마어마하시네.
가지는 말리게 되면 칼륨과 식이섬유가 한 10배 정도 강화가 됩니다. 또 가지는 볶거나 굽는 것보다 쪄서 먹으면 항산화 성분인 클로로겐산 최대 19배까지 더 많이 섭취할 수 있고요. 만성피로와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폴리페놀의 함량, 칼슘의 함량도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아마 시청자분들도 가지 요리할 때 살짝 쪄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도 가지무침 뭐 가끔 해먹지만 가지를 이 된장에 무쳐 먹는 건 처음 봤거든요. 가지랑 된장이 어떻게 궁합이 잘 맞나 봐요?
네, 이 가지와 된장은 두 가지 재료를 같이 먹었을 때 조화를 이루는데요. 이 된장은 발효 과정에서 이소플라본이 풍부하게 생성되는데 이 성분이 항산화 작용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가지에는요, 칼륨이 풍부한데요. 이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하는 그런 성격이 있어서 된장으로 인해서 조금 이제 염분이 걱정되시는 분들도 이 가지와 된장을 함께 먹으면 맛도 좋지만 영양학적으로도 조합을 참 잘하신 것 같아요.